에베소 6장 10절에서 18절 말씀 함께 교독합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적의 경계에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선을 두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모든 기도를 하시오. 모든 간구를 하시오. 우리가 기도를 여러 번 할 수 있죠. 뭐 무시로, 수시로 할 수도 있고, 시간을 정해서 할 수도 있고, 속으로 할 수도 있고, 통성기도로 할 수도 있고, 묵상으로 할 수도 있고, 뭐 찬양으로 할 수도 있고, 기도할 수 있는 종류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손을 들고 할 수도 있고, 무릎 꿇어서 할 수도 있고, 누워서 할 수도 있고, 많은 기도가 있는데 모든 기도를 하시오. 다시 말하면 어떤 상황에서 기도하시오. 길을 걸어가다가도 기도하시오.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하시오. 어떤 일을 하든지 기도하시오. 또 어떤 일을 하든지 간구하시오. 그렇게 말합니다. 기도와 간구를 굳이 나누자면 기도는 뭐를 묵상하는 거죠? 하나님을 묵상하는 거예요. 나에게 이 상황을 맞닥뜨리도록 허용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를 묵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머리카락이 상한 이유가 뭘까? 내가 이 고난에 있는 이유가 뭘까? 내가 이 일을 겪는 이유가 뭘까? 내가 이 일을 앞에 두고 있는 이유가 뭘까? 하나님 왜 허용하셨을까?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할렐루야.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이것도 나를 연단하시기 위해서 나에게 선물이 되시기 때문에 나에게 귀한 능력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 주신 선물일 텐데 도대체 그 의미가 무엇일까? 왜 그러실까? 구체적으로 무엇일까를 묵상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기도는 하나님을 묵상하는 거예요. 모든 일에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을 묵상하시고 모든 간구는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그렇게 발견되고 나면 아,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서 나를 이렇게 연단시키고자 하시는구나 라는 것이 발견, 하나님 내가 연단받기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늘 말씀드리지만 단순히 어떤 문제가 있다고 해서 하나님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은요, 하나님 뜻이 아닐 때가 많아요. 만약에 단순히 이 문제만 해결되도록 하려고 한다면 하나님 굳이 그런 어려움과 고난을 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먼저 묵상해서 그 안에서 발견된 사실을 가지고 그럼 내가 하나님 이 뜻을 내가 이루기 원합니다. 이 뜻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시오. 그렇게 모든 기도를 하시고 모든 간구를 하시오. 어떤 순간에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묵상하시고 모든 순간에 그 하나님을 묵상한 결과 발견된, 묵상한 결과 발견된 것으로 간구하시고 그 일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시오. 그런 뜻입니다. 또 하나는 모든 시간에 하시오. 항상 깨어 구하기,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시오 라고 말하는데, 이렇게 모든 기도, 모든 간구를 하는데 언제 하느냐? 모든 시간에서 하시오. 또 한번 반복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항상, 다시 말하면 모든 시간 안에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시오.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여러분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오늘 에베소서 말씀에 의하면 전신갑주를 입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기도하시오. 다시 말하면 기도의 대상, 싸움의 대상을 정확히 하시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닙니다. 우리의 싸움은 단순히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싸움은 단순히 건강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싸움은 누구 사람 미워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싸움은 좀 더 고차원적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악한 자들의 궤계를 물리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싸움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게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시간 안에서 모든 기도와 모든 간구를 하시오. 이때 굉장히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 안에서 하십시오. 혈과 육을 대상으로 하지 마십시오. 단순히 이 땅의 것들만 대상으로 하지 마십시오. 성령 안에서 하십시오. 그러면 숨겨진 함의, 숨겨진 뜻은 뭐냐면 나머지는 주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하나 더 얘기를 하죠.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또 해야 될 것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겁니까, 여러분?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시오. 깨어 구하기를 모든 시간에 힘쓰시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모든이 네 번 나와 있는 거예요. 깨어 구하기를 모든 시간에 힘쓰시오. 다시 말하면 깨어 구하십시오. 모든 기도와 모든 간구를 하십시오. 모든 시간 안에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시오. 이것을 위해서 모든 깨어있는 시간을 다 활용해서 모든 시간에 항상 모든 시간에 힘쓰시오. 그렇게 모든 힘을 쓰시오. 그렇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늘 수도 없이 고백하고 만나는 것이 있어요. 인생은요, 삶은요, 묵상하면 발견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묵상하지 않으면 발견되지 않아요. 너무 많아요, 그런 것들이. 사람이 자기 자신을 잘 아는 것 같죠? 자기 자신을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저도 저 자신은 다 몰라요. 그런데 자기 자신을 너무나 생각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나는 내가 잘한다. 내 맘 내가 잘한다. 아닙니다. 내 능력 내가 잘한다. 아닙니다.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묵상해 보면 참 많은 가능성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자기는 못한다고 생각해요. 안 된다고 생각해요. 혹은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건 자기 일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결과는 물론 처절한 실패입니다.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자기 자신을 묵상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또 때때로 자신에게 닥친 일과 사명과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묵상하지 않고 살아가는 경우도 얼마나 많은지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 묵상해 보세요. 어저께 하루의 삶을 가만히 되돌아보고 묵상해 보세요. 오늘 하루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신지를 가만히 생각해보고 묵상해 보세요. 그리고 내일의 삶이 어떻게 이끌어져 갈지를 묵상해 보세요. 묵상하면 발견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발견되는 것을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생각해보고 묵상해보면 정말 발견하는 것이 뭐냐면 내가 무능하구나. 그래서 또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성령께서 나와 함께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나와 함께 하셔야 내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일을 이렇게 아름답게 성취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의 의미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문자적으로나 교리적으로 설명해 드리면 그런 건데요. 실제 묵상으로 설명해 드리면 이 말씀은 그런 겁니다. 너 뭔가 제대로 인생을 살고 싶으냐? 너 뭔가 의미 있게 인생을 살고 싶으냐? 너 뭔가 제대로 일을 이뤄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싶으냐? 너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되는 그런 삶을 살고 싶으냐? 한 번밖에 없는 인생, 두 번도 없잖아요. 한 번밖에 없는 인생, 너 제대로 살아보고 싶으냐? 그러면 너 자신의 삶을 묵상해보고 하나님의 뜻을 묵상해보고 그리고 성령의 도움을 구하라. 그러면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줍니다. 여러분, 이 새벽기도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잃어버렸던 묵상을 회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새벽기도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룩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기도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삶의 문제와 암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이루어가신 하나님의 성령을, 하나님의 뜻을 경험하고 묵상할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은 참 하나님께 있어요. 수도 없이 고백합니다. 지식이 많다고 인생을 성공하지도 않아요.
지혜롭다고 인생을 성공하지도 않습니다. 반대로 지식이 부족하다고 실패하지도 않습니다. 지혜가 좀 부족하다고 실패하지도 않습니다. 학벌이 부족하다고 물론 인생을 실패하지도 않습니다. 아무리 많이 묵상하고 생각해봐도 토기장이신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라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 가지 의미죠. 목회는 돌봄인데요. 돌봄은 누굴 돌보냐? 여러분을 돌보는 거예요. 여러분을 돌보려면 제가 뭐 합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묵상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거예요. 틈날 때마다 묵상합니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생각나면 축복하고 기도한다고. 그날 누가 생각나면 축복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전화하고 나면 끊고 내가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게 목회 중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묵상을 하게 돼요. 그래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기 원하십니까? 무슨 일을 성취하기 원하십니까? 어떻게 일을 이루시기 원하십니까? 그 다음에 간구를 합니다. 하나님, 그렇다면 이 사람이 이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원하시는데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기도하게 하십시오. 무릎 꿇게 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모하게 하십시오. 예배를 사모하게 하십시오. 말씀을 사모하게 하십시오. 주의를 사모하게 하십시오. 그저 교회를 폼으로 다닌다든지 그저 교회를 그냥 단순히 가장 기본적인 의미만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적극적인 사람이게 하십시오. 단순히 여러분들 몇 사람들을 끌어서 교회 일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신 놀라운 방법이 되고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런 기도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성령이 아니고는 의미가 없습니다. 주일날 아침에 설교하려고 앞에 올라갈 때마다 설렙니다. 그런데 또 하나 두렵습니다. 늘 그렇게 기도합니다. 바울의 기도가 생각이 나는데 고린도서에 있는 말씀이 성령의 나타남이 없이는 의미가 없습니다. 성령의 나타남이 없이는 내가 쓴 설교문이 내가 준비한 설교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성령의 나타남이 아니고는 내가 하는 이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성령의 나타남으로 이 설교가, 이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의미 있게 하십시오. 아마 거의 매일같이 매주 매일같이 두려움과 떨림으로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나타남이 아니고는 인간의 언변은 여러분 아무 능력이 없어요. 인간의 계획은 되는 것 같은데 물거품이 되고 빈수레가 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공수래 공수거라고 말하잖아요. 하나님의 성령이 나타남이 아니고는 하나님 빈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기도 종종 합니다. 여러분, 5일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성령 안에서 모든 기도와 모든 간구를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아름답게 응답하셔서 이 시대의 믿음의 용사로 하나님의 사람들로 우뚝 세워주는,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열매가, 성령의 열매가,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멋들어진 역사가 간증할 수 있는 놀라운 간증거리를 주시는 복이 여러분에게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에게 능력을 더하시는 귀한 삶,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늘 마음이 아쉬운 것은 열심히 잔치를 준비하는데 그냥 하시오, 나는 모르겠습니다라고 말하는 게 마음이 아쉬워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이유는 우리 모두에게 의미 있기 때문입니다. 참여하는 여러분들에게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의미 있기 때문에 그 의미들을 하나씩 잃어버리고 날아가면 결국 인생은 의미 없습니다. 저는 인생에서 가장 제가 우려하는 것 두 번째가 있는데 두 번째는 의미 없습니다. 사람의 말을 들으면서 가장 마음 아픈 게 뭔지 아세요? 의미 없어. 그렇게 열심히 해봤자 의미 없어. 그렇게 열심히 사랑해봤자 의미 없어. 그렇게 해봤자 의미 없어 라는 거야. 왜 그런 줄 아세요? 사람의 삶은 마지막에 의미가 남아요. 돈 번 것도요, 열심히 벌고 가지고 있는 것 가지고 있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남아야 비로소 사람의 삶은 평가가 되는 겁니다. 의미 있는 삶이 되는 거예요. 사람도요, 아무리 많아도 나하고 의미 있는 관계가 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사람이 관계없는 사람이에요. 의미가 있는 관계를 맺어야 돼요. 그래서 의미만큼 중요한 게 없다. 첫째는 성령 나타남, 두 번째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늘 목회를 하고 늘 사람을 만나면서 의미 있는 의미를 만들어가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의미가 뭐냐? 오늘 만남의 의미가 뭔지, 오늘 대화의 의미가 뭔지 의미를 만들어갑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의미를 만들어 가십니다. 내가 고난당하는 의미가 있으면 그 고난도 기쁜 거예요. 내가 이 일을 하는 의미가 있으면 그 일 자체가 하나님께서 상달되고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성령 안에서. 형통한 의미가 있어야 됩니다. 사업의 의미가, 삶의 의미가, 직장의 의미가, 가정의 의미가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제가 늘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의미를 주십시오. 왜냐하면요, 세상의 모든 일은 다 쌓여도 없어져요. 다 언젠가는 없어집니다. 건물 아무리 이쁘게 잘 지어놔도 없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뭐는 남는 줄 아세요? 의미는 남아요.
하나님의 상달된 기도. 그러면서 여러분의 삶이 의미 있는 삶이 되시기를 이 기도를 통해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의미가 있어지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의미가 있어지는 거룩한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난 이게 너무나 좋아요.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영광이 부족해서 우리에게 영광 돌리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참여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순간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지 감동인지. 실제로 그런 체험을 할 때가 있으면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라고 말할 때 내 스스로가 얼마나 감격스럽고 기쁘고 평화가 넘치는지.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나를 참여시켜 주시오. 성령의 나타남을 기도하십시오. 의미 있는 삶으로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에서 기도하십시오. 오늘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든지 이 세 가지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영광 받으시고 여러분의 삶을 의미 있게 하시고 성령의 나타남으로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